이제 어머니가 꽃길을 걸을 차례.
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고 그래요. 그냥 이렇게 맨날 쩔뚝쩔뚝대고 다니다가 진짜 이렇게 똑바로 걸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.
어머니의 상태가 좋지 않아 보여 걱정인데요.
예, 막 뼈끼리 부딪히니까 야, 아파. 소리도 나고.
거의 뭐 한 10도, 15도까지 안 펴지시네.
지금 이렇게 어머니가 심하신 이유는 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주로 이제 환경적인 요인이 큰 것 같아요. 무슨 얘기냐면은 오랜 동안 젊었을 때부터 무릎을 혹사를 해오셨던 거죠. 농사일을 하시면서 쭈그리고 앉는 일을 많이 하셨고, 그 다음에 무거운 물건 드는 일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저렇게 좀 일찍 심하게 관절염이 온 것 같습니다.
괜찮은 척, 아프지 않은 척 견뎌온 세월. 가슴속에 응어리진 고통을 이제는 내려놓으려 합니다. 사랑하는 사람과 두 손 꼭 잡고 걸을 내일을 어머니에게 선물하고 싶습니다.
수술은 아주 잘 됐고요. 앞으로도 잘 걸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수술 잘 됐습니다.
오늘도 어머니 옆을 지켜주는 아버님.
아니, 각도 조절하는 건 내가 그거 138까지 꺾는데.
여전히 사랑꾼이시네요.
참 저희는 뛰어댕길 텐데. 손도 하얘졌네.
그나저나 어머니의 무릎은 잘 회복되고 있을까요?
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 네. <laughs> 한번 상태 볼게요. 이쪽 다리부터.
좋아요. 지금 되게 좋으시네요. 운동 열심히 하셨나 봐요. 이제 관절 각도도 이전보다 훨씬 더 지금 잘 되네요. 한 3초 유지하는 것부터 시작해보고 그 다음날 괜찮다 이러면 한 4초 유지, 5초 유지 이렇게 계속 시간을 좀 더 늘려가면 좋아요.
네.
왜 수술하신 지 한 2주 정도 되셨는데 계속 이대로 운동 조금만 더 해주시면은 이제 워커 떼고 걸으시는 것도 아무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.
드디어 어머니가 집으로 돌아갈 날이 밝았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그래요. 그동안 운동 잘 하셨고, 예, 이제 많이 좋아지셨죠?
네.
오늘은 이제 수술도 잘 되고 치료도 잘 돼서 이제 집으로 가시는 날이에요.
네. 네, 아주 좋아요.
예.
<laughs> 무릎이 안 아파서 아주 좋아요.
그래서 이제 걸을만 하고 살만 하실 거예요.
네.
그렇지만 아버님이 일 많이 시키시면 안 돼요.
네.
<laughs> 앞으로 좋은 일만 있으시고요. 예, 항상 꽃길만 걸으세요.
네. 아유, 네, 고맙습니다.
네, 네, 네. 안녕히 가세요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어머니가 이제 적응 잘 하셔서 열심히 운동하시고 열심히 걸으시고 그러면은 예전보다 훨씬 더 나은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잘 나아주셔서 저는 고맙습니다.
두 분을 위해서 기적의 운동화를 가져왔거든요.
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, 이 운동화 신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
와, 어머니! 너무 잘 걸으시는데요?
그냥 다리도 안 아파서 좋고 이렇게 공원 산책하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. <laughs> 여행 같은 여행은 못 가봐서 진짜 신랑하고 좀 한번 놀러 갔다 왔으면 좋겠어요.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이제 아픔 없이 사랑할 날만 남은 어머니의 인생을 기적의 운동화가 응원합니다.